림쌤의 아트스쿨.
안녕하세요 친구들, 림쌤이에요. 요즘 날씨가 무척 따뜻해졌죠? 친구들 옷차림도 얇아지고 이제 소풍 가기 딱 좋은 날씨 같아요. 이렇게 봄이 오면 생각나는 것이 뭘까요? 바로 예쁜 꽃이 많이 피죠. 림쌤이 참 좋아하는 꽃이 있는데 바로 벚꽃이랍니다. 오늘은 림쌤과 함께 티슈로 특별한 기법으로 그려볼 거예요. 짠! 어때요? 너무 예쁘죠? 자, 그럼 림쌤과 시작해 볼까요? 오케이, let's get it! 자, 나무의 기본을 한번 스케치를 해볼게요. 아래에 기둥이 있고 우리 나무가 점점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뻗어가죠. 짧은 선으로 진하게 스케치를 하는 것보다 옅은 선으로 여러 번 스케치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나무를 그릴 때 어려워하는 부분이 가지예요. 친구들이 손가락을 쫙 펴보세요. 손가락을 쫙 펴서 기둥 위에 대면, 자, 가지가 하늘 향해서 뻗어가죠. 손가락처럼, 손가락 느낌처럼 그려주면 돼요. 근데 우리 자연적인 소재들은 다 직선이 아니라 여러 가지 곡선을 또 갖고 있고 또 선들이 굉장히 다양하죠. 그래서 선들을 이렇게, 자, 이렇게 나무의 가지를 이제 그려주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림쌤은 이렇게 굵은 가지만 먼저 그려주고 이제 장가지들은 이제 색칠을 하면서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나무 스케치를 해준 것을 이제 채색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갈색으로 나무색을 칠해볼게요. 자, 수채화 물감은 물의 농도를 묽게 해서 쓰는 물감이죠. 친구들이 칠을 해줄 때에는 나무의 결 방향대로 칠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나무는 위로 크죠. 그래서 나무의 결대로 칠을 해주는 것이 좋고, 붓을 좌우로 쓰지 않고 결대로 한번 칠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무 붓결대로 자, 잘 칠을 해주세요. 우리가 스케치한 선대로. 자, 이렇게 림쌤이 스케치해 놓은 대로 색칠을 한번 해봤어요. 자, 이제 나무의 장가지들을 한번 그려볼까요? 장가지들을 자연스럽게 그려주세요. 가지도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봄이 되면 나무에 새순도 돋고 꽃도 많이 피죠. 관찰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장가지를 그렸더니 정말 나무같이 보이죠, 친구들? 자, 그런 다음에 나무의 결 표현을 조금 짙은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약간 짙은 브라운 색깔을 나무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터치를 줄게요. 나무를 만져보면 약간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가지에도 이렇게 터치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나무 그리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수채화로 이제 분홍색을 묻혀서 이렇게 벚꽃을 꼭꼭꼭꼭꼭꼭 이렇게 표현해도 되게 예쁜 벚나무가 되겠지만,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기법으로 티슈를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우리 이제 나무가 다 마를 동안에 티슈를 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구김을 줄게요. 그리고 림쌤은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큰 티슈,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반만한 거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좀 크기를 조금 다양하게 좀 해볼게요. 자, 먼저 나뭇가지 위에다가 풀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칠을 전체적으로 다 하지 말고 이제 붓칠 일부분 일부분씩 부분만 해주세요. 구김이 간 티슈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대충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돌돌돌돌돌돌 말아줘서 또 이렇게 말았으면, 근데 너무 꼭꼭 마르지 않고 약간 이렇게 부피감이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해서 이렇게 가지에 하나씩 척척 붙여주세요. 큰 것도 붙이고 이렇게 작은 것도 붙여주세요. 달팽이처럼 그냥 또 돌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얀 눈이 내린 것처럼 티슈를 돌돌 말아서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이렇게 지금은 눈이 내린 나무 같지만 핑크색으로 예쁘게 벚꽃으로 한번 물들여 볼게요. 친구들이 벚꽃을 이제 색칠을 할 때 생각보다 벚꽃이 아주 옅은 핑크예요. 그래서 이 핑크색을 그냥 쓰는 것보다는 흰색을 많이 섞어서 좀 밝은 핑크색으로 칠하는 게 훨씬 예쁠 거예요. 자, 핑크색이 없다면 친구들이 빨강이랑 흰색을 섞으면 핑크색을 만들 수 있죠. 약간 우리가 이제 여기 티슈 위에다가 이제 물들일 거기 때문에 조금은 평상시보다는 조금 묽은 느낌으로 물들듯이 나무가 색깔이 지금 변해가고 있어요. 톡톡톡.
자, 먼저 이렇게 밝은 핑크색으로 톡톡톡톡 채색을 해주세요. 자, 색깔이 변했죠? 이렇게 핑크색으로. 그런 다음에 약간 조금 더 핑크를 조금 더 섞어서 조금 진한 핑크색으로 또 터치를 좀 넣어줄게요. 벚꽃을 정말 빨리 보고 싶어요. 벚꽃 피고 벚꽃 꽃비가 내리면 너무 예쁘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 벚꽃나무를 완성을 해보았어요. 진짜 꽃이 활짝 핀 아주 화사한 느낌이죠? 림쌤이 또 한 가지 또 전해주고 싶은 팁이 있는데, 이 수성 사인펜을 먼저 티슈에다가 묻힌 다음에 물을 묻히면 수성 사인펜이기 때문에 번지는 효과를 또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인펜으로 조금씩 이렇게 터치를 주고 이렇게 물이 묻은 붓으로 톡톡톡톡 하면 약간 번지는 효과가 있죠. 이런 기법으로도 벚꽃나무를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선생님은 이제 연두색과 초록색을 이용해서 이 벚꽃나무에 이제 잔디밭을 한번 표현을 해줄게요. 자, 잔디밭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풀 모양으로 터치를 넣어주세요. 아주 쉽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그런 다음에 또 연두색에다가 약간 녹색을 섞어서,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잔디 표현하는 것만 배워둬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리기를 할 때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도 이렇게 잔디 표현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처럼 연두와 녹색을 이용을 해서 조금 다양한 톤으로 이렇게 채색을 해주면 조금 더 훨씬 분위기가 좋아지죠? 짠! 어떤가요, 친구들? 정말 이렇게 푸른 잔디 위에 나무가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제는 벚꽃이 이렇게 굉장히 잘 피었는데 바람이 불면 벚꽃비가 내리잖아요. 우리 꽃잎이 떨어지는 거를 한번 같이 해봐요. 이렇게 약간 붓끝에 살짝 이제 핑크색을 묻혀서 꾹꾹꾹꾹 이제 꽃잎이 떨어지는 것처럼. 짠! 완성! 자, 오늘 림쌤과 특별한 기법으로 티슈 벚꽃을 그려보았어요. 이제 곧 있으면 예쁜 벚꽃을 볼 수 있겠네요. 따뜻해진 날씨로 야외에 가서 풍경 스케치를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 림쌤은 더 알찬 수업으로 찾아갈게요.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꼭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